육안으로 봤을 때 좀 심하게 많이 거슬리는 위쪽, 뭐 뒷범퍼, 앞범퍼, 휀다 이런 데들은 내가 타는 동안 보면서 스트레스예요.
음.
그렇죠?
아, 그쵸, 그쵸.
근데 뒷범퍼 하단이라든지 앞범퍼라든지 잘 안 보여. 그런 데들은 굳이 비싼 비용으로 수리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같은 톤으로 붓터치 정도만 해도 가려지거든요.
음. 아.
저 같은 경우는 아내가 앞뒤 범퍼를 엄청 잘 긁어와요.
네.
근데 그때마다 복원을 해주려고 하니까 너무 저도 이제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냥 붓터치로 커버해주고 너무 심할 때 모아서 그냥 같이 도색장.
음. 그쵸. 음. 음.
근데 막 찌그러졌다. 막 누가 봐도 이건 너무 사고가 난 것처럼 흉하다.
음. 갈아야 된다. 응.
그러면 그건 선택의 여지가 없죠. 그냥 복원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죠. 근데 뒷범퍼 같은 경우는 깨지면 새 걸로 가는 것보다 중고 범퍼 구할 수 있거든요. 생각보다 비싼 차들의 범퍼도 보통 이삼십이면 구해요. 시트 같은 경우 찢어졌다.
네.
그러면 시트 전체 갈이를 하게 되면 뭐 사십만 원 이상도 들어가니까 가죽 시트도 비싸잖아요. 근데 그런 거는 부분적으로 그냥 이음새 등 쪽만 복원하게 되면 한 십만 원 정도면 하니까.
어.
근데 비용이 또 사분의 일로 줄어들잖아요.
음. 냄새 이런 거는
흡연차들을 고객분들이 싫어하신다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클리닝으로 날아갈 정도가 있고, 아니면 정말 이거는 클리닝으로도 안 날아가는, 아까 저희 쇼츠 찍은 그 차처럼.
그때, 네, 그때 타봤잖아요.
근데 그런 차들은 솔직히 답이 없어요.
음.
이미 루, 천장 루프 쪽에 다 스며들었기 때문에 예, 그런 차들은 솔직히 좀 장기간 실내 클리닝을 정말 여러 번 해야 될 거고, 일반적인 조금 냄새나는 정도는 그 스팀 클리닝 하면 어느 정도 잡히거든요.
음.
예, 그리고 연막 작업하면.
오.
예. 우리 가족들이 이동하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외장보다는 실내에 조금 많이 신경을 쓰거든요.
음.
이왕이면 내가 호흡하는 공간을 조금 더 쾌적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신경을 쓰는데, 요즘 트렌드가 실내 클리닝을 꼭 해요.
음.
저는 외장 장기스 괜찮아요. 그냥, 그냥 광택도 그냥 보고 나중에 할게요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근데 실내 클리닝은 꼭 해주세요. 이렇게 시트를 다 드러내고 하는 클리닝이거든요.
네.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우리가 보이지 않는 차 밑에 있는 먼지들, 쓰레기들 하며 전차주가 또 음료수를 또 흘렸을 수도 있잖아요.
음. 아, 그쵸.
그런 것들 때문에 실내 클리닝 다 드러내, 시트 다 드러내고 스팀 다 하고 하면 확실히 뭐 건강적으로도 많이 도움이 되죠. 네.
근데 그냥 맡기면 편하지 않아요? 왜 직접 다 하세요?
지금도 광택하고 실내 클리닝을 의뢰를 해서 작업 나오잖아요.
음. 네.
근데 미흡한 부분이 있어요.
아,
만일에 업체에서 나온 그대로 보내잖아요.
네.
그러면 클레임이 와요. 뭔가 미흡하거든. 근데 저희 기준에서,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소비자분들이 원하시는 뭐 주유구라든지 이런 디테일들을 닦고 안 닦고의 차이를 너무 잘 안단 말이에요.
음. 음.
지금은 한 업체에 맡겨가지고 복원도 맡기고 광택도 맡기고 실내 클리닝도 맡기잖아요.
아, 음. 네.
그러면 비싸요. 턴키라고 하잖아요.
음.
그 턴키로 하나 맡겨버리면 그 사람이 알아서 하시만 그 사람이 수급비를 좀 가져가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음.
근데 개별 업체 찾아버리면 단가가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작업비 아끼기 위해서 저희가 분배해서 작업을 넣고,
직접. 진짜 꿀팁 하나만 알려주시면 돼요?
저도 지인들도 많고 제가 자동차 일을 하니까 주변에서도 이런 도움 요청을 많이 하세요.
음,
내가 어디까지 차량 손상이나 수리 부분에서 수리비를 생각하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최소한의 수리를 하고 싶어. 그러면 눈에 딱 보이는 제일 거슬리는 부분만 수리하면 돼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턴키로 전체를 막 맡기게 되면 전문가분들은 소비자분들보다 눈에 보이는 게 많으니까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여러 군데를 추천할 거란 말이에요.
음, 맞죠.
근데 이렇게 되면 좀 끌려가겠죠.
음,
비용 자체가 늘어나고 내가 생각했던 비용보다 지출이 크니까 거기에 따른 또 스트레스가 있겠죠. 그러니까 제가 예산을 잡은 그 수리 정도로 딱 그냥 중심 있게 가야 돼요.
음.
내가 제일 보기가 싫고 거슬리는 부분만 딱 해버리면 나머지는 그냥 내가 오케이 했잖아요. 나는 괜찮다고 했잖아요.
아, 그쵸. 맞지, 맞지.
그러니까 그 대신 내 돈은 안, 더 안 들어갔어.
음.
그러니까 만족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개인 차도 그렇게 관리하지만 차 보셔도 아시잖아요.
아,
저는 외장 관리라는 게 없어요.
네. 안 하세요.
원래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좋은 물건을 막 아껴서 막 아둥바둥 하시는 분들을 저 좀 힘들어 하거든요.
네.
저는 그냥 좋은 물건이고 쓰려고 좋은 물건 타는 거잖아요.
음,
심지어 저는 이웃이 제 차를 긁었거든요.
네.
아껴 타는 차도 아니고 하니까, 저는 자동차 관련 일을 하니까 마음만 받을게 하고 끝했거든요.
끝?
근데 내가 예민 안 하니까 그렇지, 소비자분들 중에 예민한 부분들은 분들은 그걸 이해 못 하실 수 있죠.
그럼요. 음,
제 차 이런데 수리해 주세요. 뭐 그냥 뭐 견적도 안 물어보고 그냥 수리해 주세요.
네.
그러면 수리는 완벽하게 되어 있겠죠.
아, 돈이.
근데 금액도 완벽하게 되어 있겠죠.
아,
<laughs> 네, 그렇죠? 금액도 그만큼 완벽하게 돼 있으면 어, 그, 그 지불하면서 아 이럴 바에 그냥 뭐 이런 고민을 하겠죠.
네. 새 차 살걸. 음,
그때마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또 바로 뭐 별것도 아닌데 보험 처리하지 마시고, 괜히 보험 수가 올라가니까.
아,
예, 방법 찾으시면 많으니까. 네, 또 자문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아무튼 방법은 많습니다. 네.